안녕하세요. 이 그림은 렘브란트가 열아홉 살 때에 그린 첫 작품입니다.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렇게 첫 작품을 그렸는지 놀랍습니다. 이 그림의 배경은 사도행전 칠 장입니다. 스데반 집사가 유대 동포들에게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너희들이 잡아 살인하였다고 설교를 하니 이에 저희가 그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성 밖으로 스데반을 끌어내어 돌로 치고 그들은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둡니다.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칠 때에 스데반은 주 예수님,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고 부르짖었습니다. 그리고 무릎을 꿇고서 큰 소리로 주님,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외친 후 숨을 거두었습니다. 렘브란트의 그림을 대각선으로 나누어 보시면 왼쪽에는 말을 타고 있는 한 남자와 돌을 들고 있는 한 박해자를 그림자로 어둡게 표현한 것을 보실 수 있고, 오른쪽 중앙에는 주인공인 스테판이 무릎을 꿇고 하늘을 우러르며 자신을 돌로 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모습을 주님의 긍휼의 빛이 안타깝게 비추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위 뒤편에는 큰 성이 그려져 있고 정중앙 위쪽 뒤편에는 사울이 자리에 앉아 무릎에 박해자들의 옷을 들고 이 순교 현장을 주도적으로 동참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매우 이상한 점은 사울의 얼굴과 스데반의 얼굴이 매우 흡사하다는 점입니다. 왜 렘브란트는 이렇게 사울의 모습을 그렸을까요? 훗날 사울이 회심하여 스데반과 같이 복음 전파자로서의 삶을 살 것을 렘브란트는 성경을 통해 알았기에 이렇게 사울의 모습을 표현한 것은 아닌가 상상해 봅니다. 그리고 그림의 중앙에 있는 하얀 원 안을 보시면 렘브란트가 자신의 얼굴을 그려 넣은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. 매우 안타까운 얼굴로 스데반의 기도하는 모습을 주목하고 있어서 그림을 보는 이로 하여금 다시 한번 스데반의 모습을 보게 합니다. 주님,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. 그런데 어떻게 스데반은 이런 기도를 주님께 드리며 순교할 수 있었을까요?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뒤 자신을 죽이고자 하는 무리를 향해 기도한 내용이 생각이 나십니까? 아버지여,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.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.